앞에 있는 고대생의 응원에 맞춰 전승 압승 확실한 참새 오늘 호랑이 축제 축구 이깁니다. 야구 이깁니다. 농구 이깁니다. 빙구 럭비 이깁니다. 다섯 종목 구분 없이 다다 압승하는 호랑이의 연승 축제 여기는 고연전입니다. 고연 연 전들어전 들어전 붉은 물결 함성 가득 여기는 고연전입니다. 한계 없는 고대 한계는 연세 참새로운 경기 이어지는 연패 제 아무리 노력해도 이길 수가 없는 처량한 연대 참새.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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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승 승. 첫째 날도 둘째 날도 다다다다 이깁니다. 축구부터 야구, 야구부터 농구, 농구부터 빙구, 빙구부터 럭비, 축구, 야구, 농구, 빙구, 럭비 모두 고대한테 발립니다. 지는 겁니다. 발립니다. 지는 겁니다. 발립니다.
연대는
웃을 수가 없는 여기는 고연 고연전. 아수아 아수아 언제까지? 평생 동안.
고, 대, 아, 승.
고대 압승 케이 오 알 이 에이 고연전 웰컴.